등을 씁니다. 여기서 팔. 팔로 당기면 안 돼요. 당기면 안 되고 등을 써야 돼. 등을 써야 되는데 어, 등? 아, 모르겠는데 등 어떻게 쓰지? 하면은 안녕하세요. 운잘 선생입니다. 어, 오랜만이죠? 죄송합니다. 지난 영상들, 제가 이제 찍어 올려놓은 영상들을 보면은 부위를 사용하는 기초적인 방법들을 많이 설명을 해놨잖아요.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, 구독자분들이 기초적으로 그 부위를 쓸 수 있다는 가정하에 이제는 어, 각 종목들, 오늘 같은 경우는 암풀다운 할 건데 암풀다운도 등 전체를 사용할 수 있고 등 중부를 사용할 수 있고 아니면은 아주 다 고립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광배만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그런 것처럼 어떤 한 종목을 부위별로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그런 방법으로 영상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암풀다운이라고 아까 말씀드렸고, 암풀다운에서 오늘은 등 전체를 다 사용하는 방법, 그러니까 뭐 승모근도 개입이 되고 광배도 개입이 되고 광배의 끝까지 완전히 다 들어가는 그 방법을 오늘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잡은 다음에 우리가 얼마만큼 숙여요 그러는데 지금 등 전체를 다 사용할 거기 때문에 힙을 뒤로 쭉 빼다 보면 지금은 아직까지는 아닌데 견갑이, 날개뼈가 위로 쭉 들리는 느낌이 납니다. 여기서는 앞으로 끌려가는 느낌이고 위로 들리는 느낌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앞으로가 아니라 위로 이렇게 들려가는 느낌. 자, 힙을 쭉 빼면 어, 견갑이 위로 쭉 빠지는 느낌이 나요. 그때까지 상체를 기울이시면 돼요. 자, 그런 다음 그런 다음 아시겠죠? 이제 등을 씁니다. 여기서 팔 팔로 당기면 안 돼요. 당기면 안 되고 등을 써야 돼. 등을 써야 되는데 어, 등? 아, 모르겠는데 등 어떻게 쓰지? 하면은 견갑 있죠. 날개뼈를 내려버려요. 그냥. 어. 등을 쓰는 거 모르겠으면 날개뼈를 내려. 날개뼈를 내리면 내려올 수 있는 한계가 생겨요. 여기, 그쵸? 사람마다 다르겠죠? 한계가 생기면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? 가슴을 chest up을 시키면서 가슴을 열어주는 거예요. Up 시키면서 열어. 그래서 끝까지 들어와요. 쭉 풀어주고 다시 견갑 내려서 chest up, 내려서 chest up, 이렇게 들어가는데 중요한 거는 내렸죠. Chest up 할 때 여기서 팔로, 손으로 여기서도 손을 당기면 안 되고 내 가슴이 내 가슴이 계속 저 앞으로 나가려고 해야 돼. 어떻게? 계속 나가려고 해야 돼. 계속 나가려고 하고 들어가야 돼요. 해놓고 가슴이 계속 나가려고, 더 나가려고, 더 나가려고 하고 들어가야 돼. 그래야지 광배가 끝까지 완전히 다 조여줘야 돼요. 근데 여기 주의점 하나. 주의점 하나는 뭐냐면 Chest up 하는 과정에서 허리가 이렇게 들리면 안 돼. 허리는 항상, 는 항상 약간 아치된 상태, 그 상태를 유지하고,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가슴만 up되면서 가슴이 저 앞으로 계속 나가려고 하면서 끌고 오는 방법. 네, 이게 가슴 전체를 다 쓰는 방법이에요. 자, 그랬죠? 그래서 끌고 와서 쭉 왔어. 왔으면 그때 이제 중요한 게 또 있잖아요. 그죠? 팔 나가면 안 되겠죠. 왔으면 팔 나가면 안 되고 여기서 어떻게 쭉 왔잖아요. 그러면은 등이 쭉 빠져줘야 돼. 됐으면 등이 쭉 빠져줘야 돼. 어떤 느낌이냐면 왔죠? 팔 가기 전에 등이 쭉, 쭉, 쭉 이렇게 빠져줘야 돼. 열었죠? 팔 가기 전에 등이 먼저 쭉 빠져줍니다. 내려서 chest up, 등이 쭉 빠져줘요. 아시겠죠? 자, 모르시겠으면 돌려보시면 되고, 그래도 모르겠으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돼요. 중요한 거는 처음에 팔 오기 전에 견갑 건다, 가슴 열어서 chest up 시켜서 가슴이 앞으로 나가면서 끌고 온다. 그 다음 팔 나가기 전에 등이 쭉 빠진다. 아셨죠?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!